자, 하나님의 말씀 구약 성경 사무엘상 이십삼 장 우리 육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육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합니다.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려는 걸 알고 백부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이르게 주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이 비행한 가량이 일어나 그를 이 땅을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건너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다윗.
같이 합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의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오늘 이 밤도 예배 가운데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신 아버지여, 진리의 말씀을 들음으로 복음의 비밀을 알아가게 하시고 믿음이 자라나게 하시며 생각의 변화를 받고 날마다 더욱 주를 의지하며 말씀을 따라 기도드리다가 주님의 은혜와 응답의 역사를 경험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순종하여 복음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앞두자우 인사 나눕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오해하면 안 될 것이 뭐죠? 예. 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복음을 듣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음, 우리가 교회를 나오지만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지키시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먹고 마시며 생활하는 그 모든 날이 하나님의 주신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선물임을 우리가 믿고 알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믿지를 못해요. 그 마음과 생각이 어둠에 갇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려 하지 않고 자꾸 다른 것을 믿고 다른 것을 따라 살아가려고 해요. 다른 게 뭐지요? 우상이나 미신이나 세상의 가치와 기준을 따라서 살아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어, 뭐 그것이 다 나쁘냐? 그 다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 속에도 하나님의 일반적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 땅을 하나님이 질서 가운데 또 구원 얻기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예수님을 믿으려 하지 않고 우상을 섬긴단 말이에요. 우상은 사람들이 깎아놓고 절하는 그것만 우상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얘기하는 돈과 명예와 외모와 이런 모든 세상의 헛된 가치 기준들도 사람의 마음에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다른 것들은 다 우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게 된 것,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된단 말이죠. 목사도 목사가 되어서 말씀을 전하고 교회를 치리할 수 있는 직분을 허락하신 것도 한 사람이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성도다, 성도는 목사님들도 다 성도예요. 예, 교회 안에서 하는 역할들이 조금 다르니까 그렇게 직분을 나누어서 명칭을 따로 한 것입니다.
이렇든 저렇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자들을 성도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이상하게 하면 안 돼요. 그 이상하다는 말 무슨 말이에요? 나의 열심과 노력으로, 예? 그 나의 열심과 노력의 그 시작은 누구예요? 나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지적으로, 감정적으로, 의지적으로 느끼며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또 주중에 날마다의 삶의 현장에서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드리고 내 생명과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 은혜 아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인 겁니다. 그것이 성도의 삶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악한 마귀는 거짓의 아비라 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 자꾸 우상이나 미신이나 세상의 가치 기준을 자꾸 따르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마귀가 원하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싫어합니다. 마귀는요, 거짓의 아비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욕망이 가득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되려고 하나님께 대적하다가 이 땅에 공중에, 공중으로 쫓겨나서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머리를 깨트리셨지만 아직도 활동하며 거짓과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거짓으로 사람들의 그 마음과 생각과 지식과 삶을 이끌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 보세요. 예수님 안 믿고 살다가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내 삶이 왜 이렇노? 결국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결국 뭐라고 하죠? 운명이다. 고만의 팔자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어릴 때부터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배우고 복음의 진리를 알아간다. 그 얼마나 큰 은혜와 축복인지 몰라요. 요즘 너튜브에 쇼츠에 올라왔는데 어떤 찬양 집회의 영상이에요. 거기 보니까 여섯, 일곱 살 되는 남자아이예요. 막 어른들이 찬양팀이 앞에서 찬양을 하고 찬양을 하며 기도를 하는데 그 아이의 인상입니다. 막 울어요. 가슴, 하늘에 손을 올리고 가슴에 손을 놓고 막 통곡을 해요. 그 왜 그러겠어요? 여섯 살, 일곱 살짜리 아이가 예? 집회 따라왔다가 막 엄마 치마 짝 빨고 집에 가자고 막 조를 수도 있고 딴짓하고 멍하니 앉아있다가 졸기도 하고 그럴 텐데 그러지 않고 뭐요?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그 아이를 만나주니까 가슴에 손을 올리면 막 나중에 무릎을 꿇고 막 기도해요.
어릴 때부터 그 아이가 얼마나 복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만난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아간다. 그만큼 큰 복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 아이들은 자존감도 건강해져요. 음. 그리고 사람과 세상을 알게 되고 진리를 알기 때문에 학업에 있어서도 성실함이 나타나고 그 삶의 학업뿐만 아니라 모든 삶에 성실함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다윗과 같이. 다윗 그랬잖아요. 하나 아버지가 맡긴 일도 아버지 하나님이 아버지를 통해 내게 맡기신 일이다 하고 허투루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죠? 예. 여유 있을 때는 악기를 켜며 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시를 짓고, 그 시편은 노래거든요. 그 시편의 절반 이상이 다윗이 쓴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 시를 쓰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며 그걸 곡을 쓰고 또 양떼를 위협하는 사자를 잡기 위해 물맷돌 연습을 하고 사자의 턱을 찍고 그랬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바로 그러한 모양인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니 하나님이 그 아이를 그냥 둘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이 사용해 가시는 거죠. 자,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다윗이 오늘 또 어떤 일을 겪게 되죠? 네, 다윗이 이 그일라라는 육 절 읽어봅니다. 육 절 시작. 아히멜렉의 아들, 아, 육 절이 아니라, 음, 자, 이십삼 장 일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타작마당을 탈취. 그러니까 이방인이 이 그일라라는 지역을 이제 치려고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그일라 지역으로 갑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지금 형편은 어떤 형편이지요? 사울 왕의 시기와 질투 속에 이제 사울 왕을 피해 도망자의 어, 입장에 있었던 사, 어, 다윗이죠. 그 앞에 우리가 어땠죠? 이 다윗이 불신앙에서 인본주의로 블레셋으로 피난했다가 아주 웃긴 그 자기의 어떤 그 경험을 하게 되지요. 그러니까 뭐예요? 죽음의 위기 앞에 미친 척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피난을 와서 이제 자신을 돌아보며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성숙된 자로 자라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봤을 때 어, 블레셋이 그일라를 친다고 할 때 다윗이 바로 그일라로 가지 않고 뭐예요? 하나님께 물었어요. 그 물었다는 건 뭐예요? 기도했다는 겁니다.
기도하며 곰곰이 생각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일라로 가서 그 그일라 지역의 사람들을 구원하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그, 그 일을 그 그일라 지역에 있던 사울의 부하가 사울에게 얘기하게 돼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그일라 사람들은 놋 땅에 다윗을 도와줬던 놋 땅에 제사장들이 있었지요. 선지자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다윗을 도와줬다는 이유로, 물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이지만 그게 뭐예요? 발단이 다윗을 도와줬다는 이유로 사울왕이 군대를 보내서 그 지역에 전부 다 죽였단 말이에요. 팔십팔 명의 제사장들 다 죽였다, 도륙했단 말이에요. 그 이야기를 이 그일라 사람들이 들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울의 부하가 다윗이 그 우리에게 왔다는 것을 이야기했다. 그래서 사울왕이 보세요. 그 이야기를 듣고 뭐라 합니까? 자, 칠 절 읽어보세요. 칠 절 시작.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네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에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이 사울 보세요. 다울 왕, 다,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인이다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울 왕의 지금 정신 상태는 어때요? 욕망에 가득 차서 다윗을 시기하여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에요. 신약에 보세요. 예수님이 이스라엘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이 법적으로 아무런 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뭐예요? 억지로 죄를 뒤집어 씌워 예수님을 죽인단 말이에요. 누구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닙니다. 이 사울왕 보세요. 이게 정신이 나가니까 구별이 안 되는 겁니다. 자신의 욕망 또한 하나님이 주신 걸로 착각합니다. 다윗을 죽이려는 기회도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기회라 착각합니다. 우리 신앙생활 할 때도 그럴 수 있습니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신의 욕망을 채웁니다. 특히 그런 모습은 어디에 있지요? 이단들에게 있죠. 정명석이라는 제이엠에스에 수장되는 교주 정명석이 자기가 메시아래요. 그러다가 뭐예요? 성추행하고 막 악한, 악하고 더러운 짓 하다가 감옥에 갔다 왔거든요. 자기가 예수님의 고난받듯이 자기가 감옥에서 고난받고 왔대요. 이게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죄 짓고 죄 때문에 들어갔다 왔는데 뭐예요? 자기는 고난받다 왔단 말이에요.
그럼 죽으면 다시 살아나겠네요. 십자가에 못 박아야지요. 성경대로. 지금 정명석이가 성추행범으로 십칠 년형을 받고 감옥에 들어갔어요. 감옥에 넣지 말고 십자가에 손과 발을 박아버려야 돼요. 왜? 메시아라며. 맞잖아요. 성경대로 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삼 일 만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정명석이 잡아놓고요. 그냥 채찍도 아니에요. 예수님 맞은 채찍은 채찍 사이사이마다 날카로운 못과 칼들이 박혀있는 채찍이에요. 그걸로 맞아야 돼요. 일단은. 일단 한 오십 대 정도 맞고 시작하자고요. 홀딱 벗겨놓고 가시관 씌워놓고 그 탱자나무로 엮어가지고 씌워놓고 막 한 오십 대 때려놓고 시작해야 돼요. 그러고 뭐요? 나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끌고 가야 돼요. 뒤에서 계속 채찍질하고 네가 메시아거든 나를 구원시켜봐라. 그러고 뭐요? 골고다에다가 십자가 박아놓고 그 위에 뭐요? 양손 발에다가 못을 박아버려야 돼요. 그 삼 일 동안 땡볕에 그지요? 과메기 말리듯이. 포항 출신이니까. 과메기 말리듯이 빼빼 말라 빼야 돼요. 그래 뭐요? 다 지쳤으면 쓴 포도주를 입에 넣고 뭐요? 창으로 옆구리를 찔러버려야 돼요. 물과 피를 다 빼버려야 돼요. 그 뒤에가 중요한 거요. 다시 살아나야 돼요. 메시아라며. 그지요? 가보세요. 이 사울왕 봐봐요. 다윗이 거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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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일라에 왔다는 소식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회다 이러고 있습니다. 정명석이를 예로 들었는데요. 예전에 알던 분이 있어요. 땅을 조금 조상들에게 물려받은 땅이 있는데 늘 하던 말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은혜 주시면 저 땅을 저 땅 위에 교회를 짓고 하나님 나라 위에 헌신하고. 지금 지어졌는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교회도 그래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목사의 욕망을 채우거나 성도의 욕망을 채우려 하면 안 됩니다. 과거에 우리 교회에 왔다가 이제 다른 교회로 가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하는 말이 이거예요. 우리 교회는 너무 작고 좀 큰 교회로 가서 큰 기도를 받고 싶대요. 그냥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인간관계 하려면 사람이 좀 많으면 좋지 않겠나? 솔직한 게 좋지.
어쨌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이용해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 한다. 오늘 본문 뒤에도 보겠지만 하나님은 속지 않으세요. 자, 그래서 사울 왕이 그일라에 군대를 보냅니다. 뭐예요? 놋 땅에 있었던 사람들을 죽인 것 같이 그일라 지역의 사람들을 죽이고 다윗을 잡아오기 위해서 지금 군대를 보냅니다. 그 소식을 그리, 그일라에 있는 지역의 사람들이 들은 거예요. 다윗 때문에 지금 블레셋의 위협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는데 자기들이 죽게 생겼다고 이제 다윗을 고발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다시 물어요. 인간적인 감정을 배제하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다윗이, 다윗이 그럴 수 있죠. 야, 그일라 지역 사람들아, 너희가 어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노? 어? 내가 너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내가 건져냈는데 어떻게 사울 왕이 어? 여기에 나를 잡으러 온다고 당신들이 위험할 거라고 나를 지금 고발하려고 하느냐? 나를 배신하려고 하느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믿음에 성숙되어져가는 다윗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사울 왕이 내가 제가 여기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저를 잡으러 올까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래요? 그래, 갈 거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아이러니가 빠져요. 아니, 다윗이 기도하면 사울 왕이 빨리 죽어보든지, 죽어보든지는 경상도 <laughs> 말인데, 빨리 사망하든지, 에? 아니면 그일라 지역으로 오지 못하도록 군대들의 발모가지를 다 부러뜨리든지, 그지요? 아니면 군인들이 갑자기 배탈이 나가지고 설사를 줄줄 하면서 오지 못하게 막아주시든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매 순간 사건 사건 속에 한 가지를 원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경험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것. 신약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그러세요. 믿음이 있는지 너희 스스로를 돌아봐라. 믿음, 믿음, 믿음. 믿음을 원하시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울왕이 너에게 올 거다. 다윗에게 미리 알려줍니다. 응? 그러면서 보세요. 그일라 사람들이 사울왕이 여기에 올 것을 보고 나를 사울의 손에 넘기겠습니까? 하나님 뭐라고요? 그래, 넘길 거다. 그치요? 우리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그럼 그일라 사람들이 마음과 생각을 바꾸게 해가지고, 응? 사울, 나의 편이 돼서 사울 왕과 싸우게 하든지. 근데 하나님은 뭐예요? 그래, 넘기게 할 거다.
자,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아, 십이 절이 아니라 어, 십사 절 읽어봅니다. 십사 절 시작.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신다. 십이 절 보니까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십삼 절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며 사울이 가기를 그쳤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인을 듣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하나님이 다울에, 다윗에게 직접 말씀하셨지만 우리 뭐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과 같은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죠? 우리의 인생이 막힌 것 같고 우리의 인생이 답답할 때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라고 하나님 예수님 믿으라 하시잖아요. 아멘. 우리가 나아갈 바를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이 내 생명과 삶의 주인임을 알고 가라. 하나님 함께 해주시겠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 다윗이 얻었던 은혜와 응답이 우리에게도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윗이 피할 수 있는 곳으로 피했어요. 음. 자, 그러니 사울 왕이 그일라를 가는 것을 그쳤다 했잖아요. 다윗이 보세요. 여기서 그일라 사람들과 싸우고 사울 왕과 싸웠다. 그것은 다윗이 뭐예요? 하나님의 때를 거슬러 자신의 욕망과 욕심과 자신의 그 아픔과 상처를 복수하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하나님 다윗에게 무엇을 원하신다? 믿음을 원하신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하면은 뭐예요? 만약에 여기에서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을 뭐라 하고 사울 왕과 싸웠다. 그럼 그 뒤는 어떻게 됐을까요? 다윗이 왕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뭐지요? 그 다윗 또한 사울 왕과 똑같은 인간입니다. 그죠? 욕망과 욕심과 어둠에 흑화된 다윗. 하나님 그런 걸 원하지 않으셨다. 다윗을 피난하시는, 피난시켰을 뿐만 아니라 이 뒤에 보세요. 하나님이 그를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셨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악의 손에서, 악의 손에 넘기지 않으시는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그 은혜인 까닭에 하나님이 우리의 수준과 관계없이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아멘. 우리를 악의 손에 넘기지 않으시는 하나님. 뭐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것과 같이, 아멘. 예수님을 통해 자녀 삼아 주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한 주간의 남은 삶의 현장 속에서도 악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담대함으로 평안함으로 각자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말씀을 기억하셔서 하나님, 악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의 주인 되어 주셔서 예수님을 더욱 그리스도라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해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통성으로 합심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영으로 저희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신 아버지여, 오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따라 주께 간구드리오니 저희들을 자녀 삼아 주신 아버지, 악의 손에 저희들을 넘기지 아니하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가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날마다 예수님을 더욱 그리스도라 믿음으로 바라보며 주를 더욱 의지하여 기도하다가 주님의 은혜와 응답의 역사를 경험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순종하여 어둠을 이기고 이 땅 위에 복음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는 그리스도의 복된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자녀 삼아주시고 악의 손에 저희들을 넘기지 아니하시며 주의 뜻과 주의 영광 위에 우리를 인도해 나가실 그 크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이 자리에 속한 모든 믿음의 권속들과 출타 중에 있는 권속과 남은 한 주의 삶의 현장 위에, 이 양산 이 나라 온 땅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